유튜브에 어떤 학생이 변비가 단 두 번 만에 나았다고 인터넷 올린 분이 있었죠. 유튜브에 댓글도 한번 보셨나요? 극심한 변비가 해결돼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올린 분이 있어. 그럼 보면 누가 보면 짜고 친 고스톱이 아닐까 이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잖아. 어떻게 그 극심한 변비가, 그분도 뭐 마찬가지로 심한 우울증, 그 뭐 자존감 어렸을 때 막 그 상하고 막 이것 때문에 우울증 약까지 먹고 있는 분이야. 아주 심해. 지금까지도 나이가 뭐 40이 넘는데도 엄청난 고통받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분을 어떻게 좀 이렇게 좀 치료를 좀 잘해줄까 이렇게 연구를 하다가 이제 두 가지를 적용해서 트랜스 힐링을 내가 적용했다고. 트랜스 힐링을 한번 해가지고 무의식을 좀 치료해주면서 동시에 기를 좀 소통시켜줘야 되겠다. 그런데 그 자존감 낮은 그런 그 환경이 있었어. 그래갖고 지금도 막 변비 한번 가려면은 배만 보려면 힘들고 나오지가 않으니까 약에 의존하고 아주 고통스럽게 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이제 트랜스 힐링을 통해서 했는데 효과가 바로 나타나더라고. 두 번 만에. 힐링 효과는 뭐 어떤 사람은 20일 만에 나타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40회, 40 이상 이렇게 이제 길어진 경우도 있어. 왜 그럴까? 이것도 마음이 결정적인 요소예요. 여러분들 마음을 바꿔야 돼. 아무리 경락을 통하고 기를 통하게 해줘도 여러분들이 마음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안 바꾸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한 순간 어떤 생각이든지 호르몬을 만든다 했잖아. 생각은 곧 호르몬을 만든다니까. 그래 육체에 미치는 거예요, 바로. 이거 한번 anchoring 된 사람은 금방 굳어버려. 아무리 여러분 몸 풀어놔도 생각하면 부정적인 생각을 해버리잖아. 바로 안 좋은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바로 육체를 굳게 만든다고. 이게 있어요. 그래서 빨리 나은 사람들은 생각이 빨리 바뀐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잘 안 바뀌잖아. 무의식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트랜스가 필요해. 트랜스를 통해서 이제 최면 상태죠. 트랜스라는 것은 세타파 상태라고. 세타파 상태에서 무의식을 교정을 해줄 수 있어. 아까 자존감을 높여주는 그런 만트라를 외워주는 거야. 최면 상태에 들어가 가지고. 그럼 무의식이 바뀐단 말이야. 근본적으로 바뀔 수가 있어, 그거는. 아주 강력하다고. 그걸 무의식을 통해서 이제 어린 시절에 그거는 당신을 위한 것이었고 값이었고 당신은 충분하다는 것을 이렇게 일깨워주고, 또 이런 분들은 이제 또 마음도 바꿔줘야 되지만 마음에 따라서 중추신경이 과도 긴장돼 있어요. 과도 긴장돼 있다고. 그럼 머리부터 발끝까지 중추신경을 또 이완해주는 요법 있잖아. 에너지 뭐 CSD라든가 기치료라든가 또 장기 힐링이라든가 이걸 또 교정이라든가 종합적인 요법이 들어가는 거예요.
한 가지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힐링할 때는 그 사람에게 맞는 거. 그래가지고 아주 만족한 상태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스케줄이 못 잡아가지고 지금도 못 잡고 있어요. 뭐 지금 한 몇 개월 밀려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근데 한 두 번 받고 가가지고, 첫 번에 받고 두 번 반응이 뭐냐면은, 첫 번째는 잠을 잤다. 이게 이제 반응이 왔어. 잠. 두 번째는 변비가 해소됐다. 반응이에요. 또 두 번 받았는데. 처음에는 잠을 못 잤어요, 친구가. 잠을. 뭐 차에서도 잠도 자본 적이 없고, 불면증 때문에. 근데 한 번 받고 간 날부터 잠을 잤다는 거야. 차에서부터 잤대, 가면서. 그 두 번째, 한 일주일인가 2주 후에 왔는데 변비가 없어진 거야. 너무 좋은 나머지 댓글 달았잖아. 이런 현상 왜 일어날까? 이거 효과라고. 트랜스 힐링. 무의식을 바꿔버리는 거야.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트랜스 힐링 쪽을 많이 쓰고 있어. 정신적 문제가 여러분들이 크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영적인 존재들이 많이 나타나 가지고 지금 천도를 많이 해주고 있어, 사실은. 이런 과정 하다 보면 이제 영적인 존재가 많이 나타나. 그런 과정에서 이제 때가 됐기 때문에 천도가 되겠지만, 그래서 힐링 받는 사람도 요즘에 천도가 지금 많이 되고 있단 말이지. 왜? 이 방법을 쓰기 때문에. 근데 전문적으로 이걸만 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원래는 내가 이게 전문가예요, 사실은. 아까도 얘기했죠? 원래 전문가지만 잘 안 쓴단 말이지, 이거는. 무의식을 다루는 거잖아. 그래서 안 쓴 건데 꼭 필요한 사람들은 이제 좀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스스로 하란 말이지. 비용 주고 하려고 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하는 방법도 다 가르쳐 주잖아. 얼마든지 할 수 있어. 트랜스도 마찬가지고, 뭐 이런 뭐 다 내가 지금 유튜브 보면 다 나와 있어. 한 450건 강의 좀 해놨는데, 열심히 공부한 사람들은 그 속에가 다 힌트가 있는데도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뭐 새로운 게 있는 것처럼. 나는 웬만한 거는 뭐 밀법 같은 게 중요한 건 공개를 못 하도록 한 것은 강의 안 하지만, 공개해도 될 것 같은 것은 다 하잖아. 그래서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하면 트랜스 힐링을 좀, 트랜스를 빨리 들어갈 수 있는가, 이걸 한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